덴마크 프리미엄 매트리스 브랜드 템퍼가 3단 접이식 디자인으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한 온라인 전용 접이식 매트리스 푸톤 프로를 출시했다고 밝혔다. 이번 신제품은 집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싶은 2030 세대 1인 가구용이나 손님이 왔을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용도로 개발된 접이식 매트리스다. 쉽게 접었다 펼 수 있어 소규모 원룸이나 자취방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온돌 난방을 한 바닥에서 손님용 서브 매트리스로 활용할 수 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3단으로 접어 함께 제공되는 보관용 가방에 넣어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다. 상단 레이어에는 새로워진 템퍼 소재를 적용해 기존 자사 제품 대비 압력을 20% 더 완화하고 더 많은 움직임을 흡수해줘 자는 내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상하체에 맞춰 매트리스 구성을 달리해 섬세하게 설계된 것도 특징이다. 신체 하중이 적게 실리는 상체 부분은 부드러운 소재로, 하중이 더 크게 실리는 하체 부분은 몸을 편안하게 지지하는 단단한 소재로 구성됐다. 매트리스 커버는 쉽게 분리해 섭씨 60도에서 물세탁이 가능하다. 푸톤 프로 매트리스는 템퍼 공식 온라인몰과 공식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다. 템퍼는 신제품 출시를 기념해 2월 28일까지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에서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푸톤 프로 구매 시 기본 15% 할인에 6% 추가 할인 쿠폰을 증정하고 모든 구매 고객에게 템퍼 수면 안대와 블랭킷을 증정한다. 또한 제품 구매 후 포토 리뷰를 작성한 모든 고객에게 네이버페이 포인트 1만원을 지급한다. 템퍼코리아는 푸톤 프로 출시로 1인 가구인 자취생부터 신혼부부, 다인 가구까지 다양한 거주 인원과 주거 형태에서 활용할 수 있는 템퍼 매트리스 라인업이 완성됐다며 침대가 없는 좁은 공간에서도 푸톤 프로 매트리스와 함께 템퍼만의 편안한 숙면을 경험해 보시길 바란다고 밝혔다. 한편 템퍼의 주요 매트리스 베개 제품은 엄격한 품질 기준을 준수하는 덴마크 공장에서 설계, 제조해 수입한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